네, 첫 소식입니다. 부산에는 사흘째 폭염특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사 호 태풍 에어리가 일본으로 상륙하면서 덥고 습한 공기까지 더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낮에는 체감온도가 삼십삼 도까지 오르고 또 지난밤에는 기상관측 이래 두 번째로 이른 열대야도 나타났습니다. 보도에 김아르내 기자입니다.
뙤약볕이 내리쬐는 광안리 해수욕장. 평일 낮인데도 더위를 피해 바다를 찾는 관광객의 발걸음이 이어집니다. 한낮 체감기온은 삼십삼 도에 이르고 피서객들은 시원한 바닷물에 몸을 담그며 더위를 잠시 잊어봅니다.
어, 저희 그냥 휴가로 잠깐 짧게 친구들이랑 왔는데 걷다 보니까 너무 더워가지고 오늘 바다에서 계속 수영하면서 놀 것 같아요.
지난 이 일부터 폭염특보가 내려진 부산. 어젯밤에는 기상 관측 이래 두 번째로 이른 첫 열대야도 나타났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이후 백여 년 만입니다. 열대야에 이어 무더운 날씨 속에 시민들은 해수욕을 하며 이른 피서를 즐기고 있습니다. 도심 속 무더위 쉼터에도 시민들이 속속 모였습니다. 그늘에 앉아서도 부채질을 멈출 수 없습니다.
집에서 너무 깝깝하고 에어컨 틀어야 되고 하니까 밖에 나와 여기 있으면 공기도 좋고 그래서, 그래서 나오는 거죠.
오늘 가장 무더웠던 북구와 강서구의 한낮 기온은 삼십이 점 칠 도. 공식 관측 기준인 중구에서도 낮 최고 기온이 삼십일 점 일 도로 관측됐습니다. 기상청은 제사 호 태풍 에어리의 영향으로 고온 다습한 공기가 더해져 찜통 더위가 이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당분간 최고 체감 온도가 삼십삼 도 내외로 매우 무덥겠습니다. 또한 최저기온이 이십오 도 이상 기록되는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도 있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두 번 비 소식이 있지만 더위는 좀처럼 꺾이지 않을 전망입니다. KBS 뉴스 김아른입니다.